자, 이천이십 년 시월 이투스 모의고사 가장 어려웠다고 할 수도 있는 이십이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을 보면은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x는 사를 기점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나눠져 있죠. 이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에프프라임 엑스부터 써놓고 갈게요. 에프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이게 x가 사보다 작을 때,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이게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지금 x는 사에서의 연속성과 좌미계 우미계 따져주시면 되겠죠. 가봅시다. x는 사에서 연속인가? 그러면은 x자리에 사를 넣어보면은 지금 육십사 마이너스 구십육 플러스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지금 좌극한이 얘가 x가 사의 좌극한, 우극한은 지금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 얘가 x는 사의 우극한, 얘네 둘이 같겠네요. 자, 이렇게 적어놓고 미분 가능성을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넣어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사십팔 빼기 사십팔, 영이네요. 이게 지금 좌미계고 우미계는 팔 에이 플러스 비가 나오죠. 따라서 b는 마이너스 팔 에이라는 식이 나오고, 그럼 이거를 넣어보면은 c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c는 십육 에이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A, 다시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이, 도함수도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 에이, 따라서 이 에이로 묶이겠죠? x 마이너스 사, 얘도 삼 엑스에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미분 가능하고 x는 알파랑 x는 베타, 대신 알파랑 베타는 다른 값이네요. 여기서 그 값을 갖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 봅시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도함수가 지금 일단은 f'x가 지금 x가 영이랑 사일 때 f'x가 영이 되는 건 확실하죠. 지금 넣어보면은. 자, 그럼 여기가 사라고 쳐봅시다. 그럼 삼차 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 그러면은 영 넣었을 때 삼십이니까, 그리고 사 내면 뭐가 나오죠? 사 내면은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요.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해봅시다. 여기를 삼십. 그러면은 다시 일단 이런 식으로 사의 왼쪽에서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사의 오른쪽을 그릴 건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나와 있잖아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 그려질 이참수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그 값이 두 개래요. 그 값이 두 개려면은 만약에 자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려져 버리면은 여기서 그 값이 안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만 살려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그럼 따라서 지금 그 값이 여기가 알파 베타가 지금 대소관계가 나와 있으니까 얘가 알파, 얘가 베타가 되겠죠. 사이자 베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x는 영이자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는 어떤 실수 t에 대해서 뭐 여기가 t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t에 대해서 직선 y는 에프티와 그럼 이 점을 지나고 y 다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얘가 지금 y는 에프티, 얘랑 지금 에프엑스가 만나는 점, 근데 x가 알파보다 작은 범위에서 만나는 점이 x좌표가 지티. 그럼 여기 점이 지티가 되겠네요. 지티, 어쩌고. 근데 어쩌고는 사실 에프티가 되겠죠? 그리고 자, 다른 색깔.
자, 그냥 가봅시다. 여기가 그러면은 베타보다 큰 지점에서 만나는 좌표가 에이치티. 그럼 에이치티, 에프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에프 프라임 지이가 에프 프라임 에이치이랑 같대요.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은 지워버릴게요. 그러면은 먼저 에프 프라임 지이가 뭔지부터 살펴봅시다. 지이. 그럼 에프이를 먼저 알아놔야겠죠. 에프이. 에프이가 지금 여기에 넣으면 되니까 함수값을 구할 수 있겠죠. 구해보면은 팔 빼기 이십사 플러스 삼십이 나오니까 십사가 나오겠네요. 에프이가 십사입니다. 그러면은 그럼 지티는 똑같이 여기서 찾아봐야겠죠. 그러니까 봅시다. 그러면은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이 십사가 되는 근 중에서 가장 작은 근이 지금 지티가 되는 거겠죠. 그럼 이 이 차, 뭐야, 삼 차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은 영. 그럼 얘는 일단 x에 이를 넣었을 때 당연히 영이 나와야겠죠. 왜냐면은 아까 전에 이 식에 이를 넣은 값이 영이었, 뭐야, 십사였으니까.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면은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럼 따라서 이 식의 근은 x는 이 또는 x는 근의 공식을 써야겠죠. 이 풀마 루트 십이, 그러니까 이 풀마 루트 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지금 가장 작은 근은 어떻게 됩니까? x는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얘가 제일 작은 근이니까 그럼 얘는 지이라고 써줄 수 있겠죠. 자, 지이를 구했으니까 에프 프라임 지이는 무엇이냐? 에프 프라임 지이. 그러면은 아까 에프 프라임 x가 전 이십일 번이고, 자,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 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사 맞죠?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니까 삼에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사니까 정리해주면 삼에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니까 합차가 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은 삼에 십이 빼기 사니까 이십사가 되겠네요. 자, 구했습니다. F 프라임 지이가 이십사예요. 그러면은 F 프라임 에이치이도 이십사가 사가 되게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런데 봅시다. 에이치이는 자, 에이치이는 지금 여기잖아요. 근데 에이치이는 무조건 그럼 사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보다 큰 범위의 지금 에프엑스는 지금 이 아래에 있는 이차 함수를 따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F 프라임 에이치이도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저 식에 대입을 했을 때 이십사가 나오는 값을 찾아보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봐도 되겠죠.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에이에 에이치이를 넣었을 때 이 값이 이십사가 된다. 이렇게 해두고 그 다음에 에이치이를 구하려면 어쨌든 이 이차 함수가 똑같이 십사가 되는 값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럼 저 이차 함수를 다시 정리해주면은 그냥 여긴 지워버릴게요. 그러면은 a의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이 되나요? 아, 아니다, 아니야. 그냥 마이너스 이가 되는군요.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여기다가 지금 a의 x자리에 에이치이를 넣었을 때 이게 지금 십사가 돼야 되는 거니까 a 에이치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이 되네요. 그러면은 지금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죠. 가져옵시다. 아하, 그러면은 빨간식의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은 십이가 이렇게 되니까 간단해지는구나. 그러면은 빨간식에다가 곱하기 에이치이 마이너스 사 해준 게 지금 파란색 식이 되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 우변은 지금 곱하기 삼분의 사가 됐네요. 따라서 얘가 그럼 삼분의 사니까 에이치 이는 삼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방정식이에요. 연립방정식. 그리고 그때 a는 뭐가 되죠? A는 십이를 그러면 삼분의 사로 나눠준 거니까 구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죠. A가 구였으니까 에프십의 값을 구하시오. 에프십은 백 에이, 지금 여기다 넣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팔십 에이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이. 그러면은 삼십육 에이 마이너스 이. 근데 a가 아까 구였죠? 그러면은 삼십육 곱하기 구는 삼백이십사 마이너스 이. 그러면 삼백이십이가 되겠네요. 답은 삼백이십이가 됩니다.